영화는 역사적인 고증 자료하고 그다음에 영화답게 만들 것입니다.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몇 사람 보지 않는 것보다는 우리 국민 모두 또 세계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영화를 만들어서 독도를 사랑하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한 번 정도 독도를 가보고 이 영화를 한 번 정도 봐주는 게 독도 사랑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문제로 한창 또 계속 예민한 상황인데 캐스팅에 어려움은 없었습니까?
네, 실질적으로 캐스팅의 어려움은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 한류 때문에 출연에 대해 망설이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 앉아 계시는 우리 주역들은 대한민국의 애국자 중에 애국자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영화에 참여하게 된 계기도 근황과 또 참여하게 된 계기 말씀해 주시죠.
사실 오늘 여기 온 것도요, 참새가 방앗간을 잠깐 들렸다고나 할까요? 이런 기분인데다가 또 남의 결혼식에 괜히 가가지고 점심을 먹고 나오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왔었는데, 정말 의외로 큰 게 하나 걸렸습니다. 예, 그래서 그 역할을 보니까 그 이장인데 말이죠. 제가 독도에 이장인데 일본의 그 엄청난 그 함대를 향해서 우리 어선을 가지고 돌격을 외치는 그런 용감한 이장 역할인데 가발도 하나 쓰고 잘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윤슬입니다.
카메라 액션!
순신 장군께서는 다음과 같이 생각하실 겁니다. 천만 국민 방위대 여러분, 우리 독도를 무력으로 씹어먹으려고 하는 이 외놈들을 싹 쓸어서 바다에 넣어버리고 반드시 독도를 진첩시다. 목숨 걸고 내 조강지처와도 같은 독도를 지킵시다.
울릉도 어촌 계장 역을 지복만 역을 맡고 계시는 우리 임현식 선생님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가장 존경하는
극 중에서 일본 극우파 동향을 살피는 백서정 역할을 맡은 최윤슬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미경. 대한민국 땅의 주인은 바로 국민 여러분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광장이 떠들썩도를 다루는 첫 극영화입니다. 메가폰을 잡은 김단우 감독의 첫 촬영을 알리는 목소리가 우렁찹니다. 독도는 우리 땅, 팬이 함께합니다. 시민들 소음기에 정성을 새깁니다.
선생님을 옆에 따라다니는 극 중에서는 다방에 이제 울릉도 다방의 박양인데 다방을 뭐 때려치우고 <laughs> 계장님을 쫓아서 열혈 국민 방위대로 나서는 박양의 역할입니다. 또 다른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우리 독도 영화를 꼭 지켜봐 주시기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시민단체, 시민들의 참여로 출연하고 촬영됐습니다.
오늘 창립대회를 마친 우리 독도수호 시민단체 총연합은 앞으로 국민의 총의를 모아서 총궐기해서 일본의 만행에 강력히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마음을 하나로 모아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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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일본의 우경화 움직임 속에 어느 때보다 뜻깊은 3.1절을 맞는데요. 독도 관련 시민단체들이 독도수호 시민단체 총연합 조직위를 꾸려서 일본의 독도 침탈 시도에 대한 범국민적 대응을 다짐했습니다. 조직위 측은 독도수호단체 특별지원법 제정과 독도 관련 영화 제작 지원 등의 활동에 나설
독도를 소재로 한 영화가 처음으로 만들어집니다. 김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베 정권 들어 일본의 독도 침략 야욕이 더욱더 격렬해지고 있는 시점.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것을 바로 알리기 위해 영화 속 곳곳에 독도의 역사적 근거 자료를 담을 예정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땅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인식을 시켜주고 실질적으로 왜 우리 땅인지를 갖다가 정확하게 알고 대응을 해야 되겠다.
그동안에도 독도를 다룬 다큐멘터리나 홍보 영상들은 많았지만 영화계가 직접 나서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문화 콘텐츠인 영화를 통해서 세계인들한테 자연스럽게 홍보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TV조선 김정입니다.